오늘 말씀은 이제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유를 들어서 혼인잔치에 가는 비유, 또 특별히 우리가 주님 맞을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유대의 결혼은 우리의 결혼과 조금 달라요. 물론 요즘에 우리 한국 사회도 밤에 결혼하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은 유대는 워낙 더우니까 이 밤에 결혼하죠. 또 심지어는 아, 이 결혼식이 새벽 두세 시까지 계속 갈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갈 때에 그 주인이 종들에게 단단히 부탁을 합니다. 너희들 내가 결혼식 갔다 올 때까지 집을 잘 지켜. 그리고 내가 올 때에 불을 환하게 켜고 졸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하고 이제 갑니다. 그래서 결혼식 다 하고 주인이 돌아올 때에 등불이 환히 자기 집에 켜 있는 것을 보면, 아, 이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하고, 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졸지 않고 딱 서서 기다려주는 거예요. 또 주인이 올 때 딱 문을 열어주면 주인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너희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하고 이제 그들에게 축복을 선언하면서 이제 그들에게 더 많은 양식과 더 많은 것들을 베푸는 그런 이 은혜를 끼치는 그런 것들이 그들의 이야기고 그들의 역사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주님이 오늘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여기 삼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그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에 주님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하면서 삼십칠 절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칠 시작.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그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종들이 밤에 막 새벽이 되니까 졸고 있어요.
너 주인을 맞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화가 있고 심지어는 채찍이 있을 것이다. 이게 나중에 여기 설명을 하지만, 그러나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복 있는 신앙인이 돼야 돼요. 오늘 본문에 세 번이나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삼십칠 회 얘기하고, 또 삼십칠, 팔 절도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고요. 사십삼 절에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어요. 한번 같이 합시다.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이 있는 존재, 복을 받는 존재, 복된 존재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존재, 복이 있는 존재가 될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깨우쳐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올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오신다는 것은 재림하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실 것이다 이거예요. 재림할 주님을 너희들은 어떻게 맞이할 것이냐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고 있어요. 세 가지입니다. 주님을 맞을 자세. 그래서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오늘 삼십오 절 보면 세 가지가 나와요. 삼십오 절 말씀 봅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다시 한번 소리내서 크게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여기 보면 세 가지. 허리에 띠를 띠라, 그리고 등불을 켜라, 그리고 서 있으라. 이 세 가지. 어떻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할 것인가? 허리에 띠를 띠라고 하는 거예요. 허리를 띠라라고 하는 것은 항상 긴장을 놓치지 말고 주님 맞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라. 부르시면 아멘 하고 뛰어갈 수 있는 이 준비, 그 자세가 돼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허리에 이제 띠가 없다. 뭐 지금 뭐 고무줄 바지 같은 것도 있지만 허리에 띠가 없으면 그냥 쭉 내려가잖아요. 그 허리에 띠를 딱 띠면 이 힘이 생겨요. 또 언제든지 움직일 이 준비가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군인들 보면 허리에 띠를 탁 띠고 뭐 그냥 힘을 내서 언제든지 싸울 준비를 하는 것이죠.
허리에 띠를 띄었다고 하는 것은 움직일 자세예요. 말씀이 떨어지면 아멘하고 순종할 자세입니다. 언제든지 부르면 나갈 수 있는 자세를 하는 것이 바로 허리에 띠를 띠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오실 때에 언제든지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하라 이거예요. 주인이 지금 잔치집에 갔습니다. 그랬다가 주인이 밤늦게 돌아옵니다. 이때 주인이 온다 하고 가서 주인을 딱 맞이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는 그런 자세, 긴장하는 자세, 순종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허리에 띠를 띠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돼요. 허리를 푼다고 하는 것은 긴장을 늦춘다는 거예요. 긴장을 늦춘다는 것은 이제 모든 것이 흐트러지는 겁니다. 흐트러지다 보면 그냥 다 떨어지는 거예요. 어제 우리에게 주일날 주신 말씀 있지 않습니까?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해라. 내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해. 언제부터 내가 신앙의 끈이, 신앙의 긴장이 늦춰졌는지를 생각해. 우리가 신앙의 긴장이 늘어지면, 늦춰지면, 해이해지면 기도가 식어지는 거예요. 말씀 읽는 것이 벌써 식어져요. 걸음걸이가 느려지는 거예요. 순종이 벌써 연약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허리띠를 이제 우리가 늦추지 말고 바짝 조여서 언제든지 말씀하실 때 순종하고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보면 등불을 켜고 그랬어요. 주인을 맞이할 때에 등불을 켜고 있어라. 그래서 주인이 멀리서 돌아올 때에 등불이 켜 있으면 아, 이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기쁨으로 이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근데 멀리서 봤는데 지금 등불이 꺼져 있어요. 그러면 저들이 조는구나, 아니면 어디에 갔는가 하면서 염려가 되는 거예요. 혹시라도 내 집에 도둑이 들어왔지 않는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때도 이제 주인이 올 때에 등불이 환하게 켜 있으면 주인이 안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기쁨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내 등불을 항상 켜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이 등불을 켜고 이 주인을 맞이하는 자세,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신랑 맞을 준비를 하는데 들러리들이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또 여기 신랑이 늦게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등불을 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불에 이 등에 기름이 있어서 준비되어 있어서 불이 환하죠. 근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을 가지고 기다리긴 기다렸는데 그것이 다 꺼진 거예요. 왜일까? 기름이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냥 간신히 등불에 있는 그 기름, 그것만 가지고 있다가 신랑이 늦게 오니까 껌뻑껌뻑 하면서 불이 꺼지는 것이죠. 그런데 한쪽은 아, 좀 늦은다. 그럼 따로 준비한 통을 가지고 가서 기름을 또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랑을 맞이하는 신앙의 자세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 맞이할 때에 내가 이 불을 딱 밝히고 있는가? 내가 주님 맞이할 이 빛을 항상 나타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의 등불이 켜 있나 봐라 이거예요. 진리의 빛이 켜져 있나, 사랑의 빛이 켜져 있나, 기도의 빛이 켜져 있나, 말씀의 빛이 켜져 있나, 또 남을 사랑하고 섬기는 섬김의 빛이 켜져 있는가. 우리는 봐야 돼. 주님 오실 때 그때 키면 되지요. 그건 말은 쉽죠. 그런데 쉽지 않아요. 도둑이 오면 갑자기 들어닥치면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갑자기 지진 났는데, 갑자기 전쟁이 났는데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그런데 미리 준비한 사람은 그걸 다 준비된 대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기름을 준비해서 등불을 켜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자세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항상 불을 켜라 이거예요. 내 기도의 불이 꺼져 있지 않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말씀의 빛이 이 꺼지지 않았는가, 내 사명의 빛이 꺼져 있지 않는가, 늘 나를 늘 돌아보고 그 빛을 밝힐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주님 보실 때 흐뭇할 수 있는 사람. 어제 말씀 받잖아요. 주님은 보신다고 그랬어요. 주님은 아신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정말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내가 내 충성을 주님 보시고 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행위를 가지고 있는지, 또 주님 앞에 어떤 수고를 하는지, 또 얼만큼 인내하고 있는지 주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시는 것이 뭐예요? 외적으로만 아니라 내적으로 내가 얼마만큼 주님을 사랑하는지, 그 사랑이 정말 떨어져 가는지 그 주님은 그것도 아신다고 하는 것이죠. 나를 잘 아시는 주님 앞에 내가 어떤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가, 내 빛이, 내 기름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나를 늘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세가 정말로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등불이 켜 있는가. 여기 보니까 등불을 켜고 그랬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그 다음에 등불을 켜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서 있으라. 서 있으라. 이 서 있으라고 하는 것은 영적 긴장의 상태를 놓지 말라는 거예요. 아유, 이거 언제 오나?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아유, 잠깐만 앉아 있자. 잠깐만 앉아 있어요. 앉다 보면 그 다음에 아유, 조금 더 그냥 눕자. 또 눕게 돼요. 그 눕게 되면 또 뭐예요? 야, 기왕이면 또 살짝 눈 한쪽만 감고 살짝 자자. 이 졸게 돼 있어요. 졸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자는 거예요. 그래서 게으른 자는 이제 안 자고, 게으른 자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뭐 좀 더 뭐 눕자 하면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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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을러가고 누워지고 그 다음에 졸고 그 다음에 완전히 주인이 올 때는 난리가 나는 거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면 매라고 그랬어요. 회초리라고 그랬어요. 엄청난 심판이 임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졸지 않고 항상 긴장의 띠를 딱 띠고 있는 것, 이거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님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긴장의 띠를 놓지 말고, 아유, 이번 주일만 쉬지, 아유, 한 두 주만 더 쉬지. 아, 쉬다 보면 긴장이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다시 조이려면 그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새벽을 깨워서 나온다는 것, 날마다 긴장한다는 것, 날마다 졸지 않는다는 것, 날마다 기도한다는 것, 우님이 우리 주님이 보시고 아시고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졸지 말고 늘 긴장의 끼를 끈을 놓치지 말고 깨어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다 같이 보십시다. 삼십육 절, 삼십오 절부터 제가 볼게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삼십육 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 그리고 주인이 돌아와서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려고 탁 기다리는 그런 사람같이 돼.
삼십칠 절 말씀을 쭉 다시 생각하면서 봅니다. 삼십칠 시작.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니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자, 그 다음에 삼십팔 절 또 봅니다. 시작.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이경이나 삼경은 새벽 두 시나 새벽 세 시, 얼마나 졸릴 때입니까? 그런 때라도 이제 주인이 다 올 때에 깨어있고 기다리는 것을 보면 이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인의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겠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러니까 복이 있으리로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사십 절, 사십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 생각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거야. 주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언제 오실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옛날 이런 찬송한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낮에나 밤에나 주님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이 언제 오실지 낮에나 밤이나 기다리는 그런 신앙의 자세, 그것을 가르쳐준 그런 재림 찬송이 옛날에 우리에게 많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가 물었어요. 아, 주님, 이 비유를 누구에게 하시는 겁니까? 우리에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사십이 절, 사십이 절 주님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종, 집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사십삼 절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또 복이 있으리로다 얘기해요. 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렇게 주인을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야. 사십사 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복이 있다. 그 정도는 복이 있다. 복이 있어. 그 다음에 그 복이 어떤 것이냐? 모든 소유를 그 종에게 맡기리라. 맡기리라. 모든 것을 맡기리라. 그에게 놀라운 복을 주는 거예요. 놀라운 그런 은혜의 영역을 주는 거예요.
그에게 축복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에게 많은 것을 주시옵소서, 많은 것을 내게 맡겨주십시오. 이게 아니에요. 깨어있는 사람, 이제 허리에 띠를 띠고 있는 사람, 등불을 켜고 있는 사람, 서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 선언하면서 모든 것을 맡겨주시마 약속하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오늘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주께서 맡겨주시는 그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일 삼십육 오 절 하나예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 말씀이 여러분 가슴에 새겨져서 늘 긴장, 또 늘 믿음, 늘 깨어서 주님을 맞이하는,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